이어 성경 봉독 시간을 갖습니다. 신약 51조 마태복음 28장 1절로 20절 말씀인데 우리 16절에서 20절 말씀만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그 부활주일인데요. 조금 초라하죠. 코로나19로 말미암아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온전 예배가 이루어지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여전히 부활해 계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신앙 갖기를 원하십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의 심령이 새롭게 부흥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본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미 예하신 대로 죽은 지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무덤을 찾아온 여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을 왜곡시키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사악한 짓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제자들에게 지상 명령인 사명을 분부하십니다. 따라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주는 기쁨으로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그 세 단락으로 나눠서 보는 말씀을 살펴볼 수가 있는데, 28장 1절 10절 말씀 보면 부활의 증거들을 말합니다. 오늘 그 제목이 부활하신 예수님은이죠. 첫째 단락을 보니까 부활의 증거를 말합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1절 보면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여인이 무덤을 찾아갔죠. 막달라 마리아. 우리가 잘 아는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막달라 지방에 있는 여인을 막달라 마리아라고 하는데, 이 여인은 일곱 귀신이 들린 여인이었으나 우리 주님을 만나면 고침하고 치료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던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마리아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에 그 은혜를 잊어먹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남자도 그것도 제자들도 찾아왔는 그 무덤 앞에 일찍 새벽 이렇게 찾아왔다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8장 1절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12 제자가 함께하였고 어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 마리아니라 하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겼더라. 아멘. 여자들이 예수님의 활동을 돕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여기에 등장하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이 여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먹지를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남자들은 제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라는 직분을 이렇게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1절 10절 말씀 보면 이제 천사가 이제 등장하죠. 등장해서 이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소식을 알려줍니다. 그런 과정에서 예수님이 또 이 여인들을 만나주셔요. 그래서 여인들을 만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갈릴리로 가라 하라. 내가 그곳에 갔을 테니 갈릴리로 제자들에게 형제들에게 내가 보냈다는 것을 전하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첫째 단락을 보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을 증거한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둘째 단락을 보면 부활을 왜곡시키는 사악한 자들이 있음을 말합니다. 28장 1절에서 11절 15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들이 가라사대 경비병 중에 성벽들과 모든 군인을 제사장들에게 하라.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만일 이 말이 총독에게 들리면 우리가 권하여 너희로 근심하지 않게 하리라 하니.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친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아멘. 부활을 왜곡시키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등장합니다. 복음서를 보면, 사복음서를 보면 이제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이 계속 괴롭히죠, 예수님을. 그리고 가장 또 많이 괴롭히는 사람들이 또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보니까 분명히 부활을 하셨어요. 여기에 경비병들이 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대제사장들에게. 아, 주님 부활하셨다. 이 말을 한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듣더니 어떻게 해요? 돈을 많이 주면서 입 다물고 있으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왜곡시키는 이러한 무리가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오늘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첫째는 부활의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마는 두 번째는 부활을 왜곡시키는 사악한 자들이 있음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상대함이라. 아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여기 등장하는 대제사장은 공회원 중에 가장 수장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특히 하나님만을 섬기는 하나님 신본주의죠. 그렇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여러 종교가 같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종교 다원을 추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인다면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하나님만을 섬겨요. 그러면 이들이 하나님만을 섬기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부활을 왜곡시키고 진리를 왜곡시켰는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보면 실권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때 당시는 종교 지도자지만 이스라엘 같은 건 특수하기 때문에 신본주의를 추구하기 때문에 거의 이들이 자주우지합니다. 모든 것을 자주우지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을 우리가 어떻게 비교해요? 오늘 에베소 6장 10절에서 말씀한 것처럼 세상 사람, 세상 통치자들과 별다를 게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 상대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육신을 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영들, 나쁜 영들, 악한 영들을 상대해서 싸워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저 여러분들이 마귀를 대적하는, 마귀가 대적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성령을 의지해서 성령 충만함으로 대적하는 원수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0절 말씀은 마귀를 대적하는 싸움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성도들이 마귀와 싸우기 위해서는 성령으로 완전 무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성령의 갑옷을 입어야 돼요. 온전한 성령의 갑옷을 입고 대적한 원수 마귀, 마귀와 싸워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탄 마귀 귀신, 특별히 음부의 권세와 싸워서 부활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3일 동안 음부에 계셨었어요. 그러죠? 3일 동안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3일 동안, 밤낮 3일 동안 음부에서 악한 사무의 권세와 싸워 승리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 따라서 저희 여러분들이 오늘 두 번째 단락 11절에서 15절 부활을 왜곡시키는 사악한 자들이 있음을 꼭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권능을 입고 그래서 대적한 원수마귀를 예수님으로 물리치기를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러한 삶을 다 살아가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세 번째 단락 보니까 부활의 증인이라고 말씀하시죠. 부활하신 예수님은 세 번째 보니까 부활의 증인이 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장 16절 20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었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부활의 증인이라고 말씀하시죠? 네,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들이 주님의 부활을 목격했다면, 주님의 부활을 보았다면 어때요? 부활의 신앙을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거하는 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여기서 보면 가룟 유다가 빠진 11 제자가 제자에 대해서 말씀하는 부분인데, 아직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기 전이기 때문에 이때는 뭐예요? 가룟 유다가 빠졌죠. 그래서 11 제자에게 말씀하는 부분인데 사도행전 1장 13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들어가 그들이 요한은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11명이 등장하죠. 11명이 11명 앞에서, 11명의 제자 앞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이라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첫째 보니까 가서 모든 족속 제자를 삼으라는 것입니다. 모든 족속으로 모든 천하만민에게 예수는 그리스도와 증거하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보니까 삼위일체, 쉽게 해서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또 마지막 보니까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게 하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명을 받은 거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명인 뭐예요? 가르쳐 지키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활주일 특히 이 사명을 다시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이 사명을 깨달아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요? 성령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기름 부심을 받으면 성령의 충만함으로 예수는 그리스도 증거할 때, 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할 때, 또 마음이 상한 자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갇힌 자에게 복음을 전할 때, 부러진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자유함과 놓임과 풀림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치유의 역사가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 늘 기도함으로 말씀과 기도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들이 깨어 기도함으로 성령 받고 권능 받고 능력 받고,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마지막 부분이 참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거예요. 끝절 말씀 좀 보겠습니다. 끝절 말씀, 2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을 찾는 자, 예수님을 만나는 자, 예수님의 바에 간구하는 자, 하여튼 예수님을 부르짖는 자, 이런 사람하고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임마누엘이 되어서 함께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여러분들 이 사실을 믿고 정말로 이 사실을 믿어요. 이게 바로 믿음의 근원이 될 수도 있고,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만 있으면 세상을 정복을 다스릴 줄로 믿습니다. 세상 권세자들을 무시할 게 아니에요.
이 믿음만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함께한다는 거예요. 항상 함께한다. 세상 끝날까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한 거예요. 내가 세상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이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예수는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이 악한 시대에 예수를 믿는 자들이 정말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그러한 기도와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단락을 좀 짚어봤죠. 첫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부활의 증거들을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부활을 왜곡시키는 사악한 자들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20장 28장 1절로 20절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또한 내가 부활했다는 것을 증거하는 여인들을 만나주셨고, 따라서 이 사악한 무리가 있다는 것, 세상은 항상 이 사악한 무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표현한 말로 사망 권세를 주장하는 이러한 악한 무리들이, 악한 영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영들과 싸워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늘 말씀을 대할 때마다 그 말씀이 선포되죠. 깨어있으라, 깨어 기도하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하니 깨어 기도함으로 깨어있음으로, 뭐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마다 성령 받고 능력 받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할 수 있는 성령 충만을 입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마다 병 낫기를 구함으로 병이 나아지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또한 그렇게 기도해야 되고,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 나타나기를 기도함으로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피의 권세도 줬지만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도 주고 또한 말씀의 권세를 줬다는 것이죠. 이 모든 세 가지를 다 주신 분이 우리 예수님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권세를 가지고 승리할 줄로 믿으시 바랍니다. 승리하신 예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보증하셨습니다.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담대함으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지막 유언의 말씀이죠. 지상 명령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주님의 대지상 명령입니다. 대지상 명령인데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러니까 예수를 증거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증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권능을 받지 못하면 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들 실질적으로 체험을 해보죠. 내가 예수를 전하고 있느냐, 예수를 전하지 못하고 있느냐, 나를 보면 안다는 것이죠. 내가 성령의 권능을 입은 사람 같으면 예수는 그리스도가 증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오직 성령이 너희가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이에요. 권능을 받아야 된다는 것이죠. 권능이 그냥 받는 게 아니잖아요. 모여 기도하고 모여 기도하고 말씀과 기도로 말씀과 기도로 뭐 반복되는 그러한 신앙생활, 그러한 기도생활, 그럴 때 권능이 임한다는 것이죠. 이제 마가의 다락방에서 모여 120 문도들이 기도한 그 장면이 나오죠. 사도행전 2장을 보면. 그러면 그들이 그냥 권능을 받은 게 아니에요. 모여 기도했을 때 권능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국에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모여 기도해야 돼요, 사실은. 그게 어려우면 혼자라도 있는 처소에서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죠. 예, 같이 모여서는 그래도 되는데 집에서는 잘 혼자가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문제죠, 지금. 그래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다 보니까 모일 수도 없고, 그러니 이렇게 권능을 받고 기도할 수도 없고, 참 어떻게 보면 난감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되고 깨어 기도해야 권능을 받는 걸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권능을 받아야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까지 이루어 내 증인이 된다. 이 말은 사도 바울이 실천한 말씀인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보면 세상 끝까지 전도한 사람입니다. 전도 1차, 2차, 3차 여행을 통해서, 순교 여행을 통해서, 순교 전도를 통해서, 순교 전도를 통해서가 아니고 순회 전도 생활을 했죠. 결국은 또 순교까지 가신 분이 우리 사도 바울인데, 이 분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어때요? 30년간, 약 30여년간 이 전도 생활을 한 것입니다. 순회 전도 생활을 한 거예요. 결국은 전도로 마쳐요. 죽음으로 마칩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권능을 받았을 때 그렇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 여러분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면 부활한 예수님을 증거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성령의 권능을 입고 예수님 그리스도 증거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 땅끝까지 전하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여기서 땅끝까지라고 하죠. 예.
땅끝까지 예수님 그리스도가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권능 있는 자리움 되기를 예수님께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따라서 주님의 지상 명령을 받들기 위해 저와 여러분들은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권능을 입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축복하고 축원합니다.